바람기에 대한 질문입니다. 친구들 모임에 나갔더니 결혼한 친구가 애인이 생겼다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더 이상 자리하고 싶지 않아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돌아오면서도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. 스승님, 바람기 있는 사람이 따로 있는지요? 관상이나 외모에서 풍기는 바람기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지요?
그 바람 피는 이야기를 듣고 기분 나빠서 돌아왔다는 얘기를 하는 것은 자기는 바람기가 전혀 없다, 이걸 강조하고 싶은 건데, 강조할 필요 없습니다. 다 속으로 바람기가 있어요. 여러분이 바람기가 있는데 자제하고 참고 바르게 노력할 뿐이지, 알고 보면 다 끼가 조금씩은 있습니다. 제가 여기 계신 분도 관상을 딱 보니까 끼가 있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스스로가 윤리, 도덕, 삼강오륜, 인륜, 도덕 이런 예의 범절지심이 있기 때문에 자제하고 노력할 뿐입니다. 그런 것이지 내면에 끼가 없는 게 아니다. 그래서 바람 실컷 피는 남편한테 부인이 뭐라는 줄 아세요? 당신만 바람 필 줄 알아서 피는 줄 아냐? 나도 필 수 있다. 안 필 뿐이다. 이렇게 말하는 부인들 많이 있어요. 응? 당신 이렇게 바람 자꾸 피면 나도 필 수 있어. 이렇게 말하는 부인들 나 여러 명 봤어요. 응. 그래서 남편이 바람 피는데 같이 피면 집안 꼴이 말이 아닐 것 같아서 참는 거지 못 펴서 안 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냥 안 피는 거지. 이해가 되십니까? 우리가 못 피는 거하고 안 피는 게 있는데 필 수 있는데 안 피는 거예요. 못 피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실제 그 윤리 도덕, 가정을 위하는 마음, 모두를 위하는 마음 때문에 그 끼를 자제하고 노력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끼에 대해서 물으셨는데 그 내면의 그 진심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 국민 70%가 다 끼가 있다라는 겁니다. 70%가. 그러면 30% 끼가 없는 사람이 있는데 왜 끼가 없는지 아십니까? 답을 말해보세요. 여러분 중 한 분 누구라도. 70%는 다 끼가 있어. 근데 30%는 끼가 있기는 있는데 거의 없는 거야. 왜 그럴까요? 나이가 많아서? 능력이 부족하거나, 잘 보세요. 능력이 부족하거나 굉장히 고지식하거나, 어? 고지식 알지? 고지식하거나 감각이 무디거나, 이해가 되시죠? 자, 굉장히 고지식하거나 감각이 무디거나 또 뭐라 그랬어요? 어? 능력이 없거나, 셋 중에 하나라고. 왜? 스스로 포기하거든. 나를 누구도 좋아하지 않을 걸 알으니까. 어? 나를 누구도 좋아하지 않을 걸 알으니까 스스로 포기해. 또 뭐예요? 고지식하거나. <laughs> 또 뭐야? 어? 감각이 무디거나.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끼가 별로 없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본질적 우리 본능이 그렇다는 얘기고, 이 끼를 부리지 않는 건 윤리 도덕심 때문에 자제하고 노력하는 마음이 크다. 제가 지금 이 세 가지 말씀드린 거 있죠. 능력 부족 또는 고지식하고 또는 뭐라고 했죠? 감각이 무디고, 어? 이 세 가지는 우리 인간의 본질적 본능의 감정이고, 이걸 넘어서서 도덕적 윤리감 때문에 또 자제하고 노력을 한다 이 뜻입니다. 근데 실제 70%는 다 끼가 있는데도 그 윤리 도덕 감정 때문에 자제하고 노력한다. 근데 실제는 내면에 끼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끼가 꼭 나쁜 건 아니에요. 하나, 이걸 꼭 오해로 들을까 봐 좀 조심스러운데, 끼가 있는 사람이 뭐든지 잘할 수 있어요.
끼가 없는 사람보다. 그걸 아셔야 돼요. 끼가 있는 사람이 일도 잘할 수 있고 능력도 있고 뭐든지 잘할 수 있다. 그리고 적극적이고. 끼가 전혀 없는 사람은 감각이 무뎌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. 그러니까 창조 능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. 그래서 약간의 끼가 있는 건 좋은 겁니다. 그 끼를 나쁘게만 안 쓰면 돼요. 여러분, 부도덕하게 바람피는 쪽으로, 이상한 쪽으로 그 끼를 안 쓰면 된다. 다만 내면의 그 끼를 긍정으로 쓰면 문제가 없다. 여러분 내면의 끼를 긍정적으로 공부 쪽으로 쓰든 인연 쪽으로 쓰든 사람을 잘 대하는 쪽으로 쓰든 일하는 쪽으로 쓰든 긍정으로 잘 쓰기만 한다면 그 끼는 아주 좋게 발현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그 끼는 의욕이기 때문에, 의욕적 감정이기 때문에 끼가 약간 있는 건 대단히 좋은 거라는 뜻입니다. 그 끼를 바람피는 쪽으로 부적절하게 나쁘게 잘못 쓰기 때문에 문제가 될 뿐이지 바르게만 쓴다면 문제될 게 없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어떤 사람이 바람기가 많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그걸 다 가르쳐주면 맨날 사람 얼굴 쳐다보고 저 사람 끼가 있네, 끼가 있네 이렇게 의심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천문지리 때 살짝 공부 차원으로 가르쳐주고 공개적으로 이걸 가르쳐주면 안 될 것 같아요. 우리 국민들이 쳐다보는 사람마다 그걸 쳐다보면서 저 사람은 바람기가 있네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응? 근데 그냥 오늘 질문을 했으니까 딱 한 가지만 힌트를 드릴게요. 한 가지. 웃는 모습이 예쁘고 눈가에 주름이 있고 웃는 모습이 굉장히 다정해 보이고 이쁜 사람은 다 끼가 있는 겁니다. 웃는 모습이 굉장히 다정해 보이고 이렇게 눈매가 좋고 눈가에 주름이 살짝 지고, 응? 이렇게 눈가에 있잖아. 주름이 살짝 지면서 미소가 예뻐 보이고 다정해 보이고, 마치 사슴처럼 느껴지고, 응? 알죠? 그리고 그 미소 속에 아주 그 감정이 들어있는 느낌이 있잖아. 미소 속에. 그 느낌을 가진 사람은 다 끼가 약간씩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거울 보고 웃어봐요. 응?
그런 다정한 눈빛이면 여러분은 끼가 있다. 응? 근데 이 끼가 있다고 해서 다 바람을 핀다 이 뜻이 아니라는 뜻이에요. 제 말은. 이 끼를 좋게 쓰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득이 된다. 우리는 이 끼를 잘 쓰는 노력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 제 얼굴을 보면서 저분은 끼가 있을까? 이렇게 한번 바라볼 수 있는데 저한테 물어보십시오. 저 또한 내면에 그러한 끼가 있습니다. 그 끼를 여러분을 위해 득되게 잘 쓰려고 노력하는 것이지 저 또한 그러한 기질, 끼가 있다. 다만 그 끼를 여러분을 위해서 득되게, 친절하게, 다정하게 스승으로서 잘 쓰고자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도 득되게 잘 쓰면 된다는 뜻입니다.